아, 반갑습니다. 반승환 목사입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을 함께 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한 번 더 읽어드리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제자라 부릅니다. 제자가 사용하는 언어는 다릅니다. 복음의 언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의 문법과는 조금 다른 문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어, 아주 간단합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랑을 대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존재론적 고민 가운데 방향을 잃어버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나는 누구인지에 대한 그 고민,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랑을 대입하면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제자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순종은 어, 세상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순종이라는 건 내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에 의한, 나를 위한, 아, 나만의 삶을 위한 삶을 살아가죠. 어, 운전대를 자기가 잡고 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그 운전대에서 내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향대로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것, 그것이 순종이라는 거죠. 로렌스 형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순종을 하던 일을 옮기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하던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순종은 그냥 매 순간 막 드라마틱한 그 순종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막 급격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 기도하고 묵상하며 묵묵히 우리의 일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순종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에는 힘이 없습니다. 아, 우리가 순종한다고 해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러니 순종하는 것은 일상의 기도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순종은 중요합니다. 음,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행, 결단의 행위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엘리야는요, 어, 바알과 아세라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 앞에 섰습니다. 순종한 겁니다. 누가 그곳에 서, 서고 싶었겠습니까? 두려웠을 겁니다. 불안했을 겁니다. 과연 내 기도가 들어질까? 하나님 앞에 불을 내려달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현실을 자각한 엘리야는 도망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한 그 담대한 믿음의 결단이 섰을 때는 그 앞에 팔백오십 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였던 거죠. 그런데 그를 압박하는 그 여왕의 말 한마디, 현실을 깬, 현실로 돌아온 엘리야는 그 앞에서 담대한 모습은 뒤로 한 채 그냥 도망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순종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바로왕 앞에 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언하죠. 노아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산 위에 방주를 짓습니다. 노아의 그 순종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심으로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그 민족을 다시 구원하는 일들을 경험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는 것임을 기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 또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메고 여러분 산을 오릅니다. 그 산에 올랐을 때 그 순종의 발걸음은 무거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 그곳에 이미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모르는 수많은 이들은 순종의 능력을 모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기에 여러분, 그들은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의 수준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바로 순종이죠. 세상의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기 위해서 제자들이 질문했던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원래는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심플하게 명확하기 때문에 이렇게 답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를 믿으라. 나를 보내신 이를 믿으라. 여러분, 이 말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를 물었는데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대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순종이라는 것은 어떻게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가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내 생명 바쳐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를 위한 삶이 우리에게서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랑 되신 그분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순종의 시작인 줄 믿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자라고 하지만 혼자 있는 크리스천은 약합니다. 그런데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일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납니다. 유다의 사자, 주 예수가 유일한 소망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유튜브에 쇼츠를 하나 봤습니다. 어, 무리에, 하이에나 무리에게 둘러싸인 한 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밀림의 왕 사자입니다. 근데 혼자 남겨져서 하이에나에게 둘러싸이니 그의 눈에, 그의 표정에 보지 못했던 표정들이 보였던 것입니다. 공포, 절망, 슬픔을 발견했습니다. 사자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멀리서 한 줄기 빛이 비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멀리 친구 숫사자가 그를 구하러 온 것입니다. 여러분, 순식간에 온도가 바뀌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판도가 바뀝니다. 당황해하는 하이에나의 무리들을 보게 됐습니다. 포위하던 대열이 흐트러지고 무리가 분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위기에 빠진 이에게 찾아온 친구 된 사자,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 유다의 사자가 오니 보호, 안식, 승리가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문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순종의 방정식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모든 일에 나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맡기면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저희 청년들을 만나기 위해서 심방을 갔습니다. 청년들이 저를 도서관으로 안내했습니다. 도서관이 리모델링이 돼서 너무 멋있다고 한번 보여주려고 갔는데 제가 거기서 굉장히 좀 이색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신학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헌신하고 신학생으로 그곳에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공간, 도서관에 있는 그들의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고민과 번뇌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도서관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아는 공부를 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는 여러분, 고민과 번뇌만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다. 그래서 gifted 팀을 데리고 이곳에서 예배를 해야겠다. 선물 그 자체를 가지고 장로회 신학교 도서관에서 도서관 예배를 기획했습니다. 도서관 예배를 기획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삶의 성공을 위한 예측, 판단, 전략을 짜는 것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의 삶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순종의 삶입니다.
그 도서관에서 고민과 번뇌에 빠진 그들에게 하나님께 맡기는 일, 예배하는 것을 선물로 주고 싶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놀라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여러분, 봄에 눈이 왔습니다. <laughs> 너무 추웠습니다. 아, 그런데 그 안으로 들어오는 출입구가 문이 두 이중 문으로 돼 있었는데 문과 문 사이 추운 곳, 근데 그곳에 한 교수님께서 손을 두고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본인이 들어오면 예배하는 학생들이 의식할까봐 그곳에서 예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자기가 이곳에 와서 처음으로 도서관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집중하고 예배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어, 이야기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인생을 예측하고 판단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순종을 보이니 여러분, 그곳에 우리의 예배에는 낭만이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예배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인애가 있었습니다. 자비가 있었습니다. 긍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사람을 바꿉니다. 순종이 공동체를 바꿉니다. 순종이 나라와 민족을 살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두 무리가 있었죠. 무리와 제자, 팬과 제자였죠. 여러분, 그 무리, 예수님을 아이돌처럼 따르던 그 팬들은 항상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천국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땅의 기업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습니까? 내 인생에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 질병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 메타인지가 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이 팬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러분, 순종함으로 증명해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의 죽음 앞에 제자들은 다른 무리들과는 다른 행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망자의 신분임에도 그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목숨을 건 순종이었죠. 심지어 그들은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순종이 패배자, 실패자의 성이었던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을 가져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순종의 복음은 무엇을 변화시키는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이들의 순종을 통해 넉넉히 이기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복음의 언어를 사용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